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네오이뮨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제 금액이 좀 마이너스 25% 급락 흐름을 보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상승을 하던 종목이 이런 흐름을 갑자기 보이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좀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이렇게 하락폭을 키웠지만 하단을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오히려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락을 했지만 자, 이 구간에서 뭘 할 거다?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잡고 자, 오히려 이렇게 올려가는 패턴을 보여줄 거다. 자, 관련 내용을 좀 이슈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이뮨텍 관련 내용을 좀 보면은 자, 네오이뮨텍은 자사의 면역치료제 후보물질인 NTI7, 이 NTI7과 카티 치료제 병용 임상, 자, 여기서 고무적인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일단 임상에서 좋은 결과를 발표했다는 얘기는 자, 이 회사 입장에서 호재죠. 자, 이런 호재거리가 있기 때문에 자, 이 기대감으로 최근에 주가가 상승을 한 겁니다. 자, 근데 아래 보시면은 자, 650억 규모 유상증자 결정. 자, 이것 때문에 자, 마이너스 25% 자, 급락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유상증자를 왜 했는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자, 임상개발 자금 확보. 자, 두 번째는 재무건전성 강화 및 관리 종목 지정 우려 해소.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술 이전 협상에서의 협상력 확보입니다. 자, 현재 이 회사는 NTI7, 자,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금 압박 없이 전략적 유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유상증자를 진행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제가 볼 때 긍정적인 유상증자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자, 기술 이전 뉴스가 다시 한 번 더 나와줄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얘기예요. 자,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자, 호재가 나올 수 있는 요건이 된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급락 일단 기회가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그리고 자, 테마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옆에 보시면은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자, 이 증시의 특징과 정확하게 자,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를 잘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자, 파랑색 캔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이 파랑색이 많다는 얘기는 자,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마감하는 가격이 낮다는 얘기죠. 자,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 속에서 뭘 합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이제 매번 단타를 하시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거래하시면은 자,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을까? 자, 그 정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항상 높은 이 구간, 여기에서 우리가 매도를 할 수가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종가를 챙겨가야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를 플러스로 바꿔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 종가 베팅방 종목 하루에 딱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리 업무가 바쁜 분들도 자, 누구나 참여해서 자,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첫 번째 종목 자, 5월 30일 자, 라닉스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후 2시 46분에 해드렸어요. 자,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아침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죠? 자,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하느냐, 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슈와 실적을 철저하게 분석을 한다. 자, 분석을 해가지고 자, 일회성으로 올라가고 끝날 거는 다 배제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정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을 제가 선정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면은 매수를 해도 되는 건지 자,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 자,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 라닉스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23%가 넘는 상승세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아침장 시작하자마자 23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23%라는 수치가 나왔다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수익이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얻어갈 수 있었던 자, 그런 합리적인 수익이다. 자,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는 매일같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거래에 참여만 하시면은 자, 최소한 하루에 10% 이상씩 매일같이 챙겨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뭔 얘기죠? 저랑 같이 한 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한 종목당 자, 100만 원씩만 투자하셔도 200만 원 이상의 자, 수익을 여러분들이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뭐 합니까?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물린 거 많을 거예요. 자, 그런 종목들 방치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수익이 나면은 이거 가지고 자, 비중을 덜어내는 거예요. 자, 그런 만큼 뭐 한다? 추가적으로 확보된 현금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가 베팅의 투자금을 늘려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딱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양전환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솔트룩스를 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아침 시가 변동성에 매도를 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라고 그랬죠? 자, 절대로 일회성으로 부각하고 끝날 종목은 드리지 않는다. 자, 무조건적으로 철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솔트룩스의 자, 시가 변동성 보시면은 자, 무려 11.5%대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했을 때 11만원의 수익이 나온 건데, 자, 현재 첫 번째 종목은 자, 20%가 넘는 급등세가 나와줬고, 자, 두 번째 종목은 11%가 나와줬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 수치가 제가 아니라고 했죠. 자, 이런 수익이 운으로 나온 게 아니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이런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저랑 같이 거래하시면 자, 통상 몇 프로 기대할 수 있다라고 그랬죠? 10에서 자, 15%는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챙겨갈 수 있다. 자, 실제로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 드리고 있어요. 자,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세 종목 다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중에 하나씩만 거래하셔도 충분하고, 자, 제가 이제 이 100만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100만원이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10만원만 해보셔도 충분해요. 자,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거래를 해보셔도 아, 정말로 수익이 난다라는 거 확실하게 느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2주차 정도까지는 이렇게 거래를 해보시고 3주차, 4주차 때는 종목을 늘리셔도 되고 여러분들의 투자금도 50만원, 100만원으로 자, 증액을 하셔도 돼요. 자, 이런 기간 포함해서 딱 두 달이면 여러분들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고점 찍고 또 다시 한 번 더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는 상황인데, 자, 여러분들 계좌 그러면 마이너스 폭 지금보다 더 커지겠죠. 방치하면 안 된다. 자, 무조건적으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대응을 시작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양전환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종목은 제가 4x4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어떻다라고 했죠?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자, 아침 시가 변동성에 매달면서 모두가 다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4x4의 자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가 변동성 무려 9.8% 나와줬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자, 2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11%였죠. 그리고 세 번째, 자, 마지막 종목은 9.8%. 자, 제가 이제 저랑 같이 거래하면 통상적으로 얼만큼 기대 가능하다라고 했죠. 자, 10에서 15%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 수치만 봐도 딱 요 정도 수치는 충분히 기대 가능하다라는 거, 자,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자, 이런 수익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라는 것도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랑 같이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 난 거 많을 겁니다. 자, 플러스, 자, 그리고 본전 이상으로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이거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이 4x4의 자, 일봉을 보시면은 자, 정확하게 바닥 구간에서 드리고 있어요. 바닥 구간. 자, 이런 식으로 급등을 다 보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 조정이 다 나와주고 바닥을 잡아가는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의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 편하게 그냥 매수할 수가 있다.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상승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을 놓칠 이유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 정도만 하면은 충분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자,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1150원 말씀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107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될 자, 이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이 테마 꼭 사라. 우리가 반드시 챙겨가야 되는 자, 이 테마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꼭 집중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 큐에 끌어올릴 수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틀을 보시면은 자, 러시아 휴전 종전 하더라도 자, 새로운 전쟁을 모색할 가능성이 있다. 자, 말 그대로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테마입니다. 자, 이제 주식을 국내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하면은 자, 우리는 다 뭘 생각을 하죠? 재건 테마주만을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젠가는 휴전 또는 이제 종전이 될 거다라는 전제하에 재건 테마주를 보는데 사실상 자, 이 재건주 흐름은 자, 이미 여러분들 3년이 됐죠. 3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변동성 외에는 사실 큰 흐름이 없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기대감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건 테마주를 고르기도 애매한 게, 자, 이거 지금 샀다가 또 고점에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로 종전할 때까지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계속 마이너스 70% 80% 상태로 계속 물린 상태로 관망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단 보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새로운 전쟁을 또 모색을 할 거다. 결국에 러시아에게 있어가지고 트럼프가 주장을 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종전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자, 두 번째 종전회담을 앞두고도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다. 자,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재 평가입니다. 자, 그리고 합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것 또한 일시적인 평화에 그칠 거다. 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쟁을 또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또 나설 거예요. 자, 트럼프는 비즈니스맨이기도 하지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체면, 위시 엄청나게 중요시하죠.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트럼프와 푸틴 간의 갈등은 자, 계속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자, 내용 추가로 보시면 트럼프 엄포에도 불구하고 푸틴 우크라이나의 새 침공전, 종전협상 성사가 어려울 것 같다. 자, 지금 이런 안 좋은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자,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관련주지만 재건주가 포인트가 아니다. 자, 이 2일이라는 날짜가 지난 이후에도 자, 이 테마는 계속해서 자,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테마는 자, 종전과 방산. 자, 쉽게 말하면 이게 믹스가 된 거죠. 이미 세력들은 재건주로 이미 다 털어먹었기 때문에 자, 이거 더 이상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로 다시 우리는 눈을 돌려야 된다. 자, 근데 그냥 방산주는 너무 뻔하잖아요. 종전과 같이 엮여있는 방산주로 우리는 선택을 해서 그거를 한 종목으로 잡고 가야 된다. 자, 트럼프가 말하고 있죠. 자, 종전에 대한 진정성 2주 후에 판단하자. 아니라면 다른 대응하겠다. 자, 트럼프도 종전이 지금 안 될 수 있다는 거 전제로 깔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협상이 결렬될 거에 대한 대비를 또 해야죠. 이 종목이 뭐가 될 거다? 앞으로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대대적인 공습 언급하면서 자, 정말 실망스럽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죠. 자, 그리고 트럼프는 러시아에 대해서 자, 드론 미사일 공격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이 푸틴에 대한 자, 기사글을 잘 보시면은 자, 종전 협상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는 내용과 의지가 없다라는 내용, 자, 모두가 현재 공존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 입장은 종전을 시키겠다. 자, 항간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죠. 푸틴이 종전을 하더라도 자, 그거는 형식적인 종전에 불과할 거다. 자, 그래서 저는 무엇을 생각을 하냐면 푸틴이 트럼프의 장단을 맞춰가지고 종전은 결국 형식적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트럼프의 전쟁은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종전과 방산이 믹스된 종목에 우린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재건주 시대 여러분들 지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탈리아 외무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안 될 거다. 자, 협상 안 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전망 자체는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런 분위기는 사실 누구도 다 인지를 하고 있는 겁니까? 푸틴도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다. 자, 결국에 이런 흐름을 감안을 했을 때 형식적인 종전 협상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진정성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자, 여기 내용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매집주를 선택을 해야 된다. 자, 종전 테마 이퀄 재건주라는 이 공식, 자, 이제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통상적으로 자, 이렇게 재건하면은 광물협정이라든가 자, 종전 관련해서 자, 이런 재건 관련주, 자, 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됐는데 자, 이런 거 트렌드를 지나갔습니다. 트렌드를. 소위 말하는 세력들이 다 이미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살아날 구멍은 없다라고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점해야 되는 테마는 자, 종전 관련해서 방산, 광물, 가스, 자, 이 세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 여러분들이 챙겨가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재건주는 어떻게 한다? 재건주 버려라. 이거 이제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테마는 어차피 종전이 상당히 합의가 길어질 거기 때문에 당장에 열린 협상이 결렬이 돼도, 그리고 심지어 종전이 형식적으로 되더라도 어느 쪽에서나 무조건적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자, 매수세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직 횡보 구간이다. 횡보 구간. 자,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뉴스로 관련 내용으로 정확하게 부각이 되기 전이다. 자, 하지만 이 사업군을 봤을 때 방산, 광물, 가스 현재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챙겨가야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2,000원대인데 자, 상단에 열려있는 가격대만 최소 여러분들 15,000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수치가 7배란 얘기, 7배. 자, 이거 무조건적으로 잡아갈 만한다라는 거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